반갑습니다. 신차교과서 김현호 팀장 인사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기아 쏘렌토 차량입니다. 정말 구하기 힘든 차량이죠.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 하고요, 그 다음에 드라이브와이즈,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스타일, 이렇게 딱 필요한 옵션만 들어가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차량 가격은 삼천구백이십일만 원. 전반적으로 쏘렌토 관련해서 디자인적인 부분이라든지 아, 어떠한 옵션을 추가를 하는 게 좋을 것인가, 이런 부분들까지 같이 설명드리면서 영상 후반부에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제 쏘렌토 차량을 빨리 받아볼 수 있을지에 대해서 같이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은 제가 조금 다소 의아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파워돔이 조금 작아요. 자, 우리가 에스유브이답게 차체는 커요. 그런데 이 파워돔은 생각보다 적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파워돔이 적으면은 나는 전면부 디자인이 조금 별로일 줄 알았는데 뭐 생각보다 그러지 않다라는 부분. 그리고 제가 오늘 주인공 이제 드라이브와이즈가 들어갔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전방 이제 하단 범퍼에 요 이제 카메라 센서 이 커버가 부착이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전방 카메라도 있고, 전체적으로 이게 제가 디자인적으로 칭찬드리고 싶은 게 뭐 로고라든지 이런 형태도 형태지만은 여기 테두리를 보시게 되면은 여기 상단에는 크롬으로 되어져 있고 하단에는 블랙 하이 글로시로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줬잖아요. 다르게. 이런 게 조금 이제 다르다라는 거지. 그리고 이제 오늘의 주인공 기아 쏘렌토 노블레스 보시는 분들 중에서 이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내비게이션 옵션이 빠지게 되면은 surround view고 빠지나요? 이런 질문을 많이들 하시거든요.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실내 들어가가지고 설명을 드릴 건데 내비게이션이 빠진다 하더라도 surround view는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져 있다는 거, 요거는 여러분들이 인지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비게이션 옵션은 꼭 들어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내비게이션 기능이 여러분들 빠지잖아요. 그러면 이제 핸드폰으로 원격 시동이라든지 공조기 이런 것들이 빠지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여러분들이 내비게이션은 꼭 탑재된 모델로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측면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쏘렌토가 그 패밀리카라고 불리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쿠페형이 아니라 박스형으로 되어져 있는데 굉장히 근육질스럽고 각져 있습니다. 여기도 이런 식으로 그렇고 여기 측면부 캐릭터 라인들도 그렇고, 한 가지 아쉬운 게 뭐냐면은 휠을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이상하게 기아 브랜드를 더 선호하긴 하는데 휠은 이상하게나마 산타페가 저는 더 끌리는 것 같아요. 어, 이거는 어쨌든 뭐 case by case인 것 같은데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이게 휠의 디자인이 아쉽다라는 거지 절대로 이상하다라는 건 아닙니다. 후면부 살펴보겠습니다. 후면부도 역시나 전면부랑 측면부와 성향이 조금 비슷해요. 굉장히 근육질스럽고 이렇게 각져 있다라는 거. 이제 그 리어 램프 쪽을 보시게 되면은 보통은 이렇게 합쳐져 있는데 일자형으로 두 개로 나눠져 있고 여기 이제 테두리 부분을 블랙 하이 글로시로 이렇게 이제 포인트를 줬다라는 게 제가 봤을 때는 너무나도 이뻐 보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이거 뻥배기거든요. 이게 막혀 있어요. 하지만 찐 배기구는 여기 밑에 하나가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거를 여기다가 부착하면은 우리가 봤을 때 시각적으로 안 이뻐 보이잖아요. 그래서 배기구를 아래로 숨기고 이런 식으로 디자인적으로 메쉬 그릴 형태랑 크롬, 그 다음에 이제 블랙 이런 식으로 색감으로 이쁘게 포인트를 준 거를 저는 칭찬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트렁크 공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실용성 이꼬르 공간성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한번 봐보세요.
너무나도 크지 않습니까? 오늘의 주인공이 이제 오 인승인데 너무나도 트렁크 적재 공간함이 넓음을 여러분들이 한눈에 봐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요거를 이렇게 열게 되면요, 여기 아래쪽에도 이제 수납 공간이 따로 있다라는 거, 어찌 되었던지 간에 굉장히 커요. 그리고 이쪽 보시게 되면은 충전할 수 있는 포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열까지 폴딩이 가능한 버튼들이 있다라는 거, 이거 여러분들이 확인해 주셔야 돼요. 자, 쏘렌토 내부 인테리어 들어봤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은 시트 배열 이런 거 보이십니까? 퀼팅 자수라고 하는데 굉장히 조금 고급스러워 보이죠. 그 다음에 쏘렌토가 정말로 편한 부분이 뭐냐면은 저희 회사에서도 이 쏘렌토를 운영하시는 영업사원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착좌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저희와 같은 영업사원들은 아무래도 주행거리가 잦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편해야 돼요. 근데 쏘렌토는 이런 거 굉장히 뭐다? 편하다. 그 다음에 계기판하고 디스플레이 이제 화면을 보시게 되면은 일자형으로 이렇게 쫙 그 붙여져 있잖아요. 그러면은 주행할 때 이거 굉장히 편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Surround view 관련해가지고 제가 지금 후진 기어를 넣습니다. 이제 후방 카메라랑 이 surround view 기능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다 보이죠. 내비게이션 옵션이 없는 모델도 surround view 기능이 가능하다라는 점, 요건 여러분들이 꼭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디자인 쪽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센터 콘솔 쪽 보시게 되면은 기어봉이 없잖아요. 요즘 나오는 게 기어봉이 없고 이런 식으로 많이들 나오는데 요거 굉장히 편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오늘 옵션이 내비게이션이랑 드라이브와이즈랑 스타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갔는데 드라이브와이즈 빠져도 컨트롤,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들어가져 있냐? 가능합니다. 요거까지 여러분들이 아시면 될 것 같고, 자, 이렇게 쏘렌토 가솔린 노블레스 오 인승 리뷰 한번 마쳐봤습니다. 자, 영상 앞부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로 구하기 힘든 차량입니다. 하지만 저희 신차 교과서에 연락을 주신다라고 하면요, 디젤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재고가 조금 여유가 있는 편이고요. 쏘렌토 하이브리드 모델을 보고 계신 분들은 두 달에서 세 달 정도 되기는 괜찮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하이브리드를 보고 있는데 나는 차량을 좀 빨리 받고 싶다, 이런 분들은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옵션 사양이 조금 들어간 가솔린 모델을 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저희 신차 교과서는 현금 가입으로는 지급이 불가능하고 리스 혹은 렌트 요 두 가지 상품만으로 진행이 가능하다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쏘렌토는요 다른 차들과는 차원이 다르게 너무나도 귀한 차량이기 때문에 진짜로 빨리 연락을 주셔야 됩니다. 계속해서 하루에도 재고가 뜨긴 하지만 이게 뜨자마자 나가는 경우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쏘렌토 보고 계신 분들은 정말 빠른 연락 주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